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지킴이 보시기 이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laughs> 자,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가 얼마 안 남았을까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반팔, 이 옷도 옷장에 들어가기가 얼마 안 남았죠. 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고 지금 뭐 곡식과 과일을 익히기 위해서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그냥 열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래간만에 가족 친척들과 함께 만날 생각을 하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 마음이 설레이는데요. 아유, 가족들은 정말 중요한 거죠. 이 특별한 날을 그냥 보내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서운하겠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고향길 즐겁게 잘 다녀오시라고 즐거운 무대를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무대일까요? 오늘 살짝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가수 진미령 씨, 문현주 씨, 조승구 씨, <laughs> 어이, 그리고 예비사위 원혁도 나오네요. 자, 다음 주에는 너무나 멋진 분들이 한 명도 아니고 여섯 명이 울산시대를 찾아올 예정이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물론 오늘도 알차고 풍성하게 울산시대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울산시대 여러분과 함께 멋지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모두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네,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자, 김다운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울산 시민들은 이번 한 주 어떤 소식에 관심을 보였을까요? 저와 함께 키워드로 살펴보시죠. 오 위는 한숨입니다. 이달부터 주요 대기업들이 하반기 신규 채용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채용 규모가 줄어 이 취업을 둘러싼 대학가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국경제연합회가 매출액 기준 국내 오백 대 기업에 하반기 대졸 신규 채용 계획을 물어봤더니 삼분의 이는 계획이 없거나 아직 정하지 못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기업들이 채용 규모를 축소한 이유는 수익성 문제와 경기 불황, 비용 절감 때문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사 위는 운영입니다. 길을 가다 보면 정해진 장소가 아닌 곳에서 널브러져 있는 전동 킥보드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울산시가 보행자 안전을 위해 이달 말부터 공유 전동 킥보드 전용 주차장, 이른바 피엠 스테이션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전동 킥보드를 주차하고 또 충전할 수 있는 피엠 스테이션은요, 엘지전자 사내 기업이 만든 시설로 울산에는 일흔두 곳에 우선 설치될 예정입니다.
해양경찰관이 한밤중 바다에 빠진 오십 대 여성을 왕복 사백 미터가량 헤엄쳐서 구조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건 지난 십 일 영 시 삼십 분경 부산 기장군 앞바다에 빠진 여성을 울산 해경 소속 박철수 경사가 발견했는데요. 배를 기다릴 여유도 구조대원용 슈트를 입을 시간도 없다고 판단해서 맨몸으로 구조에 나선 박철수 경사. 이 박 경사는 이천십구 년 울산 염포부두 선박 폭발 사고 때도 마지막까지 구조 활동을 펼쳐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빵게입니다. 알이 빵빵하게 차서 빵게라 불리는 암컷 대게는요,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 포획은 물론 팔거나 살 수도 없는데요. 그런데 산속에 비밀 수족관까지 만들어서 빵게를 대량으로 유통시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암컷 대게나 어린 대게를 불법 포획하거나 또 불법인 걸 알면서도 먹거나 샀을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만큼 이 빵게 팔지도 사지도 말아야겠습니다. 화제의 키워드 일 위는 양극화입니다. 추석이 가까워지면서 명절 선물 준비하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이 불황 속 추석 선물 씀씀이도 양극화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번듯한 선물 한번 하자니 대부분에겐 부담인데 반대편에선 억대 선물 상품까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추석 선물의 양극화 상황은 이어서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자세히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관련 소식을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말씀을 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그렇게 해야지.
네.
말하기 싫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추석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다음 주 지나고 나면 바로 <laughs> 어릴 때부터 이 추석이라 그러면 왜 이렇게 가슴이 뛰는지를 모르겠어.
음, 음.
그 오래간만에 보는 그 친인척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가족들 때문에. 이 뽀시기가 울산시대를 진행한 게 벌써 일월이었으니까 일월, 지금이 구월이죠? 그러면 삼십팔에 오십구, 육십구는 칠십칠.
구월이죠. 네.
그렇게 되면 벌써 반년.
네.
세월 참 빠르네, 빠르요, 정말.
네.
그런데 추석을 앞두고 우리 주부님들, 어머님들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네.
그쵸, 여러분? 맞죠?
네.
예.
어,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공요금을 제외하고는요, 울산의 물가가 대체적으로 좀 안정적이었는데요.
아,
근데 이제 추석을 앞두고 물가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어서 아마 주부님들 고민도 크실 겁니다.
아, 고민이죠.
네.
물가 상황이 어떤지 궁금한데 역시 깔꼼정.
네.
깔꼼정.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뭡니까?
깔끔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고.
깔끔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고.
네.
이야, 남미경 평론가 본인이 또 그렇게 또 깔끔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힘든 건데, 어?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본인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좋아요.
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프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프 보시죠.
네.
그래프 보시죠. 이게 사 퍼센트대 물가 상승률이요. 이게 사월 들어서면서 올해 삼 퍼센트대를 보였었고요.
아,
유월부터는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지면서 이제 하락세를 이어갔는데, 근데 그런데 지난달에 다시 삼 퍼센트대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아,
네.
아, 잘 가다가 또 올라갔어요.
네. 네.
올해 여름 정말 많이 더웠죠.
네.
엄청 더웠어요. 그 영향이 컸다고 봐야겠죠.
네, 이게 올해 여름은 또 유난히 폭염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 하셨는데 이 폭염과 폭우가 반복되면서 작황이 좋지 않았거든요.
폭염.
그래서 과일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물가를 끌어올린 주요 원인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폭염, 폭우.
네.
폭자 들어가면 그렇게 안 좋아.
네.
나는 폭식 때문에 한때 몸이 엄청났었잖아요.
네.
폭식.
아, 지금 많이 빠지셨잖아요. 네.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말이죠. 원래 추석을 앞두면 또 물가는 또 이상하게 물가가 추석이라는 걸 알고 올라가더라니까. 꼭 이때만 되면.
네, 네. 음.
추석 앞두고 우리가 또 과일하고 그 얼마나 뭐 아유 채소용품서부터 그 갈비찜 같은 거 하려면 고기도 사야 되고 정말 이 과일하고 얼 근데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네, 네. 네, 이게 사과하고요. 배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네. 어허.
이제 사과하고 배는 좀 차례상에도 올려야 되고 또 많이도 드시고요. 또 추석 단골 선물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과일에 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이 사과가 일 년 전보다 육십 퍼센트 올랐고요.
음. 어이구.
배는 이십칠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그리고 올해 추석 연휴가 또 예년보다 더 길어졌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수요가 더 이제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어허.
그래서 더 물가를 더 자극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추석 연휴를 준비해야 되는 이런 시민분들도 걱정이 적지 않을 텐데요. 저희 제작진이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렇죠.
영상 보시죠.
네.
모든 물건이 다 올라도 혹 저, 저, 특히 채소 같은 과일 같은 거는 엄청 비싸요. 서민들은 묵도 못해요. 과일이 억수로 비싸대. 사과 배가 최고 비싸.
네, 저 같은 경우에 보니까 과일값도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예년보다는 좀 많이 간소하게 할 생각이에요.
음, 부담은 되는데 그래도 명절이니만큼 마음을 담아서 예전처럼 선물할 것 같습니다.
참 부담은 되는데 마음은 감사한 마음은 표현하고 싶고 참 사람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네.
어쨌든 다들 하는 얘기가 물가 때문에 부담스럽다 이런 말씀을 전부 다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물가가 많이 오른 데다가 이 경기 침체도 계속되면서 이제 소비자들도 예전만큼 그렇게 주머니를 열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어허. 그래요?
그래서 일, 이만 원대에 또 이제 저렴한 선물을 이렇게 소비하는 그런 실속파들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렇게 비교적 가격이 낮은 상품을 선호하는 것과 달리요, 그 고가의 선물도 인기가 높은데요.
음. 그러겠죠.
대개 마트나 이제 백화점에서 소위 잘 나가는 선물 세트가 와인 세트거든요.
와인.
네, 근데 올해는 고가의 위스키 선물 세트도 인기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오, 제가 아는 그 위스키라면은 가격이 싸지 않은 건 확실합니다.
음, 음.
혹시 뭐 세일이라도 하는 거 없나 모르겠네.
지금 이제 백화점에서 내놓은 위스키 세트를 보니까요.
네.
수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하는 한정판 위스키가 지금 예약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몇 병에 일억이래요?
한 병, 예, 한 병에 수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호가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 일억짜리 위스키 한 잔 먹으면 한 오 년 취해 있나?
네. <laughs> 저도 아직 마시질 못해가지고요.
우와, 세상에.
<laughs> 네.
그러면 일억짜리 위스키에다가 안주는 뭘 마셔야 돼?
그러니까요. 네.
세상에, 정말 억소리가 나네요.
네, 억소리가 납니다. 자, 그렇죠.
와.
여기에다가 올해 추석에는 또 청탁금지법이 개정이 된 것도 영향이 좀 있는데요.
아, 알았다. 김영란법이죠.
네, 위축된 소비 국면을 전환하기 위해서 정부가 추석을 앞두고 이 청탁금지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음.
이 기존의 명절 선물 가격 상한이 이십만 원이었는데 삼십만 원까지 올렸습니다.
음. 예, 예.
네, 그래서 백화점이나 마트에서도 이를 좀 반영을 해서 특히 축산 관련 선물 세트 가격대를 더 올려서 준비한 상황이고요.
삼십만 원까지. 음.
그러니까 올해 소비 성향을 보면은 한쪽에서는 경기가 좋지가 않고 또 물가도 많이 올랐으니까 저렴한 실용적인 상품을 찾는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청탁금지법 개정 등으로 인해서 고가의 선물을 찾는 수요도 늘었는데요.
아이고.
이런 양극화는 예년보다 더 뚜렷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참 삼십만 원. 저한테 선물을 하실 분들 이십만 원이 아니라 삼십만 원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냥 삼천 원짜리 하나도 저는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리고요.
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하반기 물가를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 구월인데도 여전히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더워, 아직도.
네, 그래서 이런 이상 기후들이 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제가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가장 큰 변수가 되고 있는 건 좀 분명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유가도 많이 오르고 있어서 이런 요소들을 좀 더 들여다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물건, 그 선물도 좋지만 저는 얼굴 마주하고 따뜻한 밥 한 끼 같이 하는 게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모두가 이번 추석에는 물가 걱정은 살짝 내려놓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겁게 보내면 너무너무 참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다음 랭킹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울산 해경이 암컷 대게 유통책을 검거했다고 합니다.
<laughs> 네.
암컷 대게 잡으면 내 상식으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물론 안 됩니다. 지금 국내 대게 어획량이 갈수록 줄고 있는데요.
네.
지난 십 년간에 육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그래서 일명 빵개로 불리는 이 암컷 대게 불법, 그러니까 포획도 불법이고요.
오호.
또 유통 판매 모두 금지인데요. 이 산속에 비밀 수족관을 만들어서 암컷 대게를 불법 유통시킨 일당이 이번에 구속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빵개라고 하셨죠?
네. 네.
빵 웃기네.
<laughs> 네.
얘네들이 빵 먹고 삽니까?
처음 들으셨죠? 네.
무슨 빵이에요?
아, 그런 빵은 아니.
버터 넣으세요? 아니면 무슨 팥 넣었어요.
<laughs> 예. 빵은 아니고요.
네.
그 암컷 대게가 보시면 이게 대략 한 십만 개 정도의 알을 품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배가 불룩한 모습이 호빵 같다고 그래서 일명 빵게라고 부릅니다.
우와, 알이 이렇게 많아?
네.
생김 생김이 그래서 빵게다.
네, 네, 네.
이제 알겠네요. <laughs> 그럼 나는 빵식이네. 음.
<laughs> 네, 네, 네.
자, 단속 영상이 준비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영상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오,
이 한 남성이요, 아이스박스를 지금 옮기고 있는데요.
어, 저쪽에 옮기네.
예, 운반책 A씨가 불법 포획한 암컷 대게를 식당에 납품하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트럭으로. 어. 야, 이거 촬영을 했네.
네, 이제 울산 해경이 이런 사실을 신고를 받고 이제 수사에 착수를 했는데요. 이 불법 포획한 선장과 이를 불법 유통시킨 업자 등 열한 명을 검거했습니다.
어머, 바로 여기야. 그렇죠? 어머, 수족관 있다.
예, 예.
그 비밀 수족.
유통총책 B씨의 집 마당인데요.
어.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산속에 있는 집 마당에다가 보시는 것처럼 수족관을 몰래 설치를 해서 대게를 보관 유통했는데요.
어.
오천 마리가 팔려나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천, 어머머머, 오천 마리?
예.
아니, 이거 무슨 장면이에요?
이게 해경이 불법으로 포획한 어린 대게를 적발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예, 몸 길이가 구 센티미터 미만인 대게는 잡을 수가 없는데 예, 유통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다. 음. 이야, 딱 봐도 구 센티미터가, 구 센티미터가 안 되는 보이는데 원래는 암컷 대게나 작은 대게를 잡으면 바로 놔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나도 방송에서 보니까 다큐멘터리 보니까 작은 걸 이렇게 보고 그냥 바다에다가 놔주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암컷 대게는요, 이게 개체수 보호를 위해서 연중 포획이 금지되어 있고요.
어. 어.
예, 수컷 대게도 이제 어린 개체는 이렇게 놔줘야 하는데 사실 이번에 이렇게 불법 포획을 한 겁니다.
금어기도 있겠고.
네.
그런데 말이죠. 암컷 대게가 불법인 줄 알면서도 왜 잡은 겁니까?
음.
싸서 그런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암컷 대게가 이제 사-, 시중에 잘 유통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희소성 때문에 이렇게 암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또 그리고 중요한 건 이번에 이제 불법 포획한 선장이라든지 또 유통업자 말고도 단순히 이를 구매한 사람도 함께 검거가 됐습니다.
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네.
예.
구매한, 이걸 산 사람도 처벌을 받나요?
예, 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암컷 대게라든지 어린 대게를 불법 포획을 했다거나 유통한 사람도 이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데요. 구매한 사람도 처벌을 받기 때문에 이런 점 숙지하셔야겠습니다.
가만있어, 이 앞에 계신 어머니도 드셔보신 분 계신가 하고 표정을 보니까 어, 한 분도 안 계신 거야. 천만다행이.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건 좀 제발 하지 말자고요. 예. 암컷 대게를 불법으로 팔고 그걸 싸다고 또 사 먹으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 나중에 나 씨가 마르는 거 아니에요, 우리 바다에. 야, 대게가 사라져가지고 결국은 더 비싸질 수밖에 없고 또 이제 안 잡히니까 이제 수입을 또 해겠다. 야, 자, 우리 앞으로는 당당하게 소비하고 허가 난 것만 소비하고 맛있게 먹는 걸로 하자 이 말이에요. 애들이 뭘 보고 배웁니까 참.
음, 그렇죠.
예.
네.
맛은 있나 모르겠는데 그렇게 먹으면 난 체할 것 같아.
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남미경 시사평론가, 정말 오늘 이렇게 두 가지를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다음에는 좀 즐거운 그런 소식을 좀 주세요. 예.
네. 즐거운 걸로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빵식이.
방식이.
자, 우리 남미경 시사평론가에게 수고했다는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